산토사카라는 것이 어떻게 됐든 되는 대로 마음이 상하지 않아요. 짜면 짠 대로. 밥이 너무 딱딱해. 그러니까 열심히 이 몸 운동해야지. <laughs> 저 밥이 너무 부드러워. 더 씹어도 돼. <laughs> 소화가 잘 됐지. 이런 거. 어떻게 돼도 아주 긍정적으로 다른 사람을 기분 상하지 안 하고, 다른 사람을 고통 주지 않고, 다른 사람을 불편하게 안 하고, 모든 것을 내가 감수하면서 편안하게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을 산토사카로 말해요.
원만하다.
원만하다?
네, 원만한 성격이다.
원만한 성격. <laughs> 그러니까 원만한 사람이 돼야 돼요. 원만한 사람. 그러면은 산토사카라는 것이 다음에 설명해 줄 건데, 우리가 만족하고도 관련되기 관련돼요. 이 산토사카가 없으면은 쉽게 말하면 수행할 수 없어요. 마음이 항상 뭐를 찾고 있어요. A가 있으면 A가 안 되니까 내가 B를 찾고 있는 거예요. B가 되면은 B 플러스가 뭐가 B로 있어요. 그런 식으로 계속 마음속에 끝이 없어요. 이런 사람은. 그런 것이 만족하고도 관련되잖아. 만족해서는 될 건데. 그것이 산토사카. 다음에 예를 하나하나 예를 줄 건데, 산토사카를 그렇게 대략 이해하면 돼. 산토사카. 그하고 뒤에 연결되어 있는 것이 수바라, 수바로. 바라는 키운다 그 뜻이 있어요. 수바라는 키우기 쉽다, 모시기 쉽다 이런 거예요. 그러면은 부모가 아들, 딸을 키울 때 아들, 딸이 너무 까다롭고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고 하면 부모가 너무 괴롭잖아요. 산도사카가 없으면은 부모가 괴로운 거예요. 이렇게 해도 안 되고 저렇게 해도 안 되고 이렇게 머리 아프고 가슴 아프고 힘들고 짜증스럽고 이런 애들이 있고, 또 남편 부인은 마찬가지고, 부인이 남편을 뭐 돌보고는 부인으로서 역할을 해주는데 남편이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고 맨날 짜증나고, 그러면은 그것이 산도사카가 없어서 수브라도 없어져요. 산도사카가 있으면은 수브라가 있는 거예요. 수브라라는 것이 뭔가가 이렇게 돌봐주기 쉽다. 스님들이 마찬가지고, 스님들이 신도들이 보살피는데, 스님들이 만족이 없으면, 이 산도사카가 없으면은 그 신도들이 괴로운 거죠. 신도들이. 일이 많아지고 복잡하고 괴롭고 이런 것이 수브라, 덕바라가 되는 거예요. 수브라를 말하면은 모시기 쉬운 사람, 돌보기 쉬운 사람, 키우기 쉬운 사람. 그 자식도 키우기 쉬운 자식이 있고, 어렵게 어렵게 키워하는 자식이 있고, 부모를 많이 괴롭히는 자식이 있고, 그런 의미들이 수바라에 담겨 있어요.
특히 수행자로 말하니까 우리가 이 반야사에 많이 고통 주면 안 돼요. <laughs> 반야사가 우리를 키우기 어렵다. <laughs> 다마야나 수행자들이 머리 아파 그러면 안 돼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다마야나 수행자들이 되게 편해 이렇게 돼야 수바라가 되는 거예요. 다마야나 수행자들이 머리 아픈 사람들이야. 그러면은 도바라. <laughs> 그 수행자는 수바라가 돼야 돼. 수바라. 수바라. 산토사고자 수바로자 이 두 가지의 관계가 있어요. 같이 사는 사람한테도 내가 진짜 편안한 사람이 돼야 돼. 나 때문에 그 사람한테 힘들지 않고 괴롭지 않고 그런 사람이 돼야 돼. 아빠 깨조자 산라후가 어디 세 번째 아빠 깨조 아빠 깨조 아빠 깨자 깨자는 일, 아빠는 적다. 일 많지 않은 거. 일 많지 않은 거 좋은 거예요. 이름 만드는 것이 좋은 거 아니고 이름 만들면은 일이 벌어지면은 수행 못 해요. 그 세속적으로는 조금 사람이 이렇게 뒤처질 것 같이 생각을 할 수 있지만 할 일은 다 해야 돼. 이 필요 없는 일들이 만들지 마라 이런 거예요. 대부분은 우리가 하루 24시간 중에 시간 쓰는 것이 별로 쓸모없는 일에 시간 많이 쓰기도 해요, 사람들이. 시간 많이 쓰기도 해요. 아빠 깨자 안 돼서. 그러면 반대는 버후깨자예요. 버후깨자. 버후깨자는 일이 많다, 바빠. 바쁘면 어떻게 돼요, 사람이? 마음이 여유가 없어져요. 여유가 없으면 어떻게 돼요? 스트레스 받아요. 스트레스 받는 마음에 자애가 안 나와요. 성냄이 나와. 화나면 아직 자애는 안 나와요. 그래서 아빠 깨자. 그래서 하루 일과를 될수록 일을 줄여야 돼요. 그렇다고 할 일을 안 하면 안 되고 할 일은 해야 되는데 될수록 일을 줄이면서 살아야 돼요. 아빠 깨자.